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팔란티어, 어, ticker symbol 피엘티알이죠. 이 기업에 대한 증권사 분석 보고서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말 흥미로운 기업이에요. 한쪽에서는 뭐 엄청난 기술력, 성장성 얘기하는데 다른 한편에서는 아, 이거 거품 아니냐 이런 우려도 계속 있고요. 특히 그 이천이십오 년 예상 주가 수익 비율 PER 있잖아요. 이게 이백사십이 배다. <laughs> 이건 뭐 솔직히 좀 입이 떡 벌어지는 숫자죠. 그래서 오늘 저희의 목표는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팔란티어의 성장 스토리가 과연 이 어마어마한 가치평가를 진짜 뒷받침할 수 있는 건지 그 핵심을 한번 파헤쳐 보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그야말로 요즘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기업 중 하나죠. 팔란티어는 확실히 데이터 분석 AI 이쪽 분야에서는 독보적인 위치를 가지고 있고요. 또 정부 시장에서의 성공을 발판 삼아서 이제 민간 기업 시장으로 아주 빠르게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주신 자료들 보니까 팔란티어의 핵심 기술 경쟁력이라든지 성장 동력, 그리고 어, 지금의 높은 valuation 이걸 둘러싼 논란들, 또 잠재적인 위험 요인까지 잘 정리가 돼 있더라고요. 이 내용을 중심으로 좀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뭐 기본적인 것부터 한번 짚어보죠. 팔란티어, 도대체 어떤 회사인가요? 이천삼 년에 피터 틸, 알렉스 카프 이런 유명한 사람들이 공동 창업했고 시작이 구일일 테러 이후에 테러리스트 잡는 기술 개발이었다. 이 배경이 참 흥미로워요.
네, 페이팔의 그 부정거래 탐지 기술. 그게 모태가 됐다는 점도 재미있고요. 맞습니다. 시작은 이제 국가 안보랑 직결된 문제 해결이었죠. 팔란티어의 본질은 그거예요. 아주 복잡하고 방대한 데이터를 에이아이로 분석해서요. 거기서 의미 있는 정보, 그러니까 실행 가능한 통찰력을 뽑아내는 거죠. 그리고 그걸 사용자가 쉽게 이해하도록 시각화해주는 소프트웨어 플랫폼 기업입니다. 초기에는 뭐 미국 정부, 특히 국방이나 정보기관이랑 좀 비밀스러운 프로젝트를 많이 하면서 명성을 쌓았는데 이게 다가 아니라는 게 중요해요. 최근 몇 년간은 제조업, 금융, 헬스케어 이런 민간 기업으로 고객층을 아주 공격적으로 확장하면서 완전히 새로운 성장 국면에 들어섰다고 봐야 합니다.
팔란티어 얘기하면 꼭 나오는 이름 두 개가 있잖아요. 고담하고 파운드리. 분석 자료들 보니까 고담은 주로 정부나 국방 분야에서 쓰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고담은 이제 국가 안보, 대테러 활동, 범죄 수사 이런 식으로 아주 복잡하고 민감한 데이터를 다루는 정부기관용 플랫폼입니다. 이게 워낙 비밀스러운 영역이라서 사실 외부에 알려진 게 많지는 않아요. 그런데 오사마 빈라덴 사살 작전이라든지 최근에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우크라이나군의 정보 분석이나 작전 수행 능력을 크게 높이는 데 기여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면 성역은 짐작이 가죠.
위성사진, 드론 정보, 통신기록, 심지어는 뭐 공개된 소셜미디어 정보까지 진짜 온갖 종류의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통합하고 분석해서 위협을 탐지하고 대응 전략 짜는 데 쓰입니다.
이야, 거의 뭐 영화에나 나올 법한 기술이 실제 작전에 쓰인다니 기술의 힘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 민간 기업용 플랫폼인 파운드리는 이건 어떻게 다른 건가요? 이렇게 강력한 기술을 일반 기업에서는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파운드리는 이제 기업 환경에 좀 더 맞춰진 뭐랄까 데이터 운영 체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업 안에 있는 생산, 재고, 물류, 고객 관리, 재무 이렇게 막 흩어져 있는 데이터들을 다 한 곳에 모아서 통합적으로 관리하고 분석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핵심 기술 중 하나가 ontology라는 개념인데 이게 좀 중요해요. 쉽게 말하면 데이터의 의미랑 맥락을 부여하고 데이터들 사이의 관계를 정의하는 작업이에요. 예를 들면 부품 A 재고 데이터가 생산 라인 B의 가동률 데이터랑 어떻게 연결되고 또 고객 C의 주문 데이터와는 어떤 관계인지 이런 관계망을 구축하는 거죠. 예전에는 이 ontology 구축이 시간도 엄청 오래 걸리고 비용도 많이 드는 아주 전문가의 영역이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엘엘엠, 그 대규모 언어 모델하고 팔란티어 자체 AI 플랫폼 에이아이피 기술이 발전하면서 이 과정이 완전히 혁신적으로 바뀌었습니다. 기업의 문서나 이메일 같은 정형화되지 않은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며칠 만에 ontology 구축이 가능해졌다고 하니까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과거에는 이 초기 데이터 통합하고 관계 설정하는 단계가 너무 비용도 많이 들고 복잡해서 많은 기업들이 아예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을 시도조차 못했어요. 근데 그 장벽이 확 낮아진 거죠.
아, 그래서 파운드리를 도입한 효과가 그렇게 극적으로 나타나는 거군요. 자료에 나온 사례들을 보면 단순히 데이터를 모으는 걸 넘어서 진짜 실제적인 성과로 이어지고 있네요. 보험사는 심사 기간을 몇 주에서 하루로 줄이고, 렌터카 업체는 수십만 대 차량 관리를 최적화하고, 은행은 고객 확인 시간을 막 초단위로 줄이고, 국내 대기업들과 파트너십 맺었다는 소식들도 보이고요. 특정 기업 이름을 다 말하기보다는 이렇게 다양한 산업에서 생산성을 높이고 비용을 줄이는 실질적인 가치를 만들어내고 있다. 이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아주 구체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여기에 더해서 최근에는 에이아이피 Assist라는 기능이 또 주목받고 있어요. 이건 뭐랄까, 챗봇처럼 코딩이나 데이터 분석 지식이 없는 현업 담당자도 그냥 자연스러운 말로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 지난 분기 대비 판매량이 가장 많이 증가한 제품 상위 다섯 개 보여줘. 이렇게요. 그러면 에이아이피 Assist가 파운드리 안에 있는 데이터를 분석해서 필요한 답변이나 뭐 차트 같은 시각화 자료를 바로 딱 제공해주는 기능입니다.
조직 전체의 데이터 활용 문턱을 엄청나게 낮춰서 의사결정 속도나 질을 높일 수 있는 음, 잠재력이 아주 크다고 봅니다.
자, 그럼 이제 슬슬 숫자를 좀 들여다볼 시간인데요. 기술력이나 적용 사례 정말 인상적인데 이게 실제 성장으로는 어떻게 이어지고 있을까요? 자료를 보면 정말 무섭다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의 성장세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전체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사십팔 퍼센트 증가했고 특히 놀라운 건 미국 내 민간 기업 대상 매출이에요. 이게 무려 구십삼 퍼센트나 급증했다는 점.
와, 구십삼 퍼센트요?
네, 정부 부문 성장률도 오십삼 퍼센트로 높긴 한데 민간 부문의 성장세가 훨씬 가파르네요.
네, 그 매출 성장률 자체도 뭐 대단하죠. 근데 분석가들이 더 주목하는 지표는 총 계약 가치, 티씨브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Total Contract Value예요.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TCV 증가율이 백사십 퍼센트에 달했어요. 같은 기간 매출 성장률이 사십팔 퍼센트였으니까 이걸 압도적으로 뛰어넘는 수치죠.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명확합니다. 현재 재무제표에 찍히는 매출 증가 속도보다 미래 매출로 이어질 계약을 따내는 속도가 훨씬 더 빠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팔란티어의 매출 성장세가 지금보다 더 가속화될 수 있다. 이런 강력한 신호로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수익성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뚜렷하군요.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부터 흑자로 돌아섰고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는 Rule of forty 지표가 구십사 퍼센트에 달했다고요. Rule of forty면 보통 성장성이랑 수익성 균형 보는 척도잖아요. 매출 성장률 더하기 영업이익률.
그렇죠.
사십 퍼센트만 넘어도 우수하다고 하는데 구십사 퍼센트라니. 이건 단순히 성장만 하는 게 아니라 이익도 확실히 내고 있다는 뜻이겠네요. 조정 영업이익률도 사십육 퍼센트면 상당히 높고요.
네, 전형적인 우량 소프트웨어 기업의 특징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플랫폼 개발에는 초기에 비용이 많이 들죠. 근데 일단 구축되고 나면 추가 고객한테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드는 한계 비용은 매우 낮아져요. 그러니까 고객이 늘고 기존 고객 사용량이 증가할수록 매출 증가분의 상당 부분이 이익으로 바로 연결되는 아주 강력한 운영 레버리지 효과가 발생하는 거죠. 팔란티어가 최근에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전체 실적 전망치, 가이던스라고 하죠, 이걸 상향 조정한 것도 이런 자신감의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면 정말 와, 대단한 회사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기술력 좋고 성장성 뛰어나고 수익성까지 개선되고. 근데 이제 다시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게 돼요. 이 모든 걸 감안하더라도 이천이십오 년 예상 PER 이백사십이 배. 이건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게 가장 큰 고민거리일 텐데요. 이 높은 숫자를 정당화할 만한 근거가 정말 있는 걸까요?
시장 전체가 좀 흔들릴 때 훨씬 더 큰 변동성을 보일 위험도 있고요. 하지만 이 분석 보고서들은 현재의 높은 밸류에이션에도 불구하고 팔란티어의 추가 상승 잠재력을 뒷받침하는 몇 가지 핵심 논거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뭐 꿈만 파는 게 아니다, 이런 주장인데요. 첫 번째 근거는 앞서 살펴본 민간 산업으로의 성공적인 확장입니다. 정부 시장에서 검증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제조업, 금융, 유통, 에너지 이런 다양한 민간 기업들의 실질적인 문제, 그러니까 생산성을 높이고 비용을 줄이는데 직접적으로 기여하면서 시장 점유율을 빠르게 높여가고 있다는 점이죠. 특히 AI 기술의 특성상 먼저 시장을 선점하고 데이터를 축적하면서 운영 노하우를 쌓는 것이 아주 강력한 경쟁 우위, 즉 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일부 분석에서는 이게 장기적으로는 거의 독점적인 시장 지위로 이어질 가능성까지도 제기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지정학적 환경 변화에 따른 해외 정부 시장 확대 가능성입니다. 요즘 국제적으로 긴장이 고조되고 있고 AI 기반 첨단 국방 시스템에 대한 수요가 늘고 있잖아요. 이게 미국뿐만 아니라 동맹국들을 중심으로 팔란티어의 고담 플랫폼에 대한 수요를 늘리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자료에서도 미국 외 정부 매출이 연간 사십 퍼센트 이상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는 데이터가 확인되고요. 전 세계적으로 국방 예산이 증가하는 추세, 특히 그중에서도 AI 같은 첨단 기술 분야 예산이 가파르게 늘고 있다는 점, 이게 최근 삼 년간 연평균 십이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고 하니까 이런 전망에 힘을 싣고 있죠. 세 번째는 성장률과 이익률의 가속화 가능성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현재 매출 성장률보다 미래 매출을 예고하는 총 계약 가치, TCV 성장률이 훨씬 높다는 점, 그리고 매출이 늘수록 이익률이 급격히 개선되는 소프트웨어 비즈니스 모델의 특성, 이걸 고려해야 합니다. 만약 팔란티어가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는 실적 성장을 계속 보여준다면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 증가율이 높은 피이알의 하락 속도보다 더 빠르게 상승할 수도 있어요. 이 경우에는 밸류에이션 부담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계속 오를 수 있다. 이런 논리가 성립되는 거죠. 이게 현재의 고평가를 정당화하려는 핵심 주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듣고 보니 뭐 일리는 있습니다만 그래도 PER 이백사십이 배는 미래의 거의 완벽한 성장을 미리 다 땡겨온 수치처럼 들리기도 하네요. 이 보고서들이 제시하는 성장 시나리오에서 조금이라도 어긋나면 위험 부담이 너무 커지는 거 아닐까요? 당연히 위험 요인들도 있겠죠.
물론입니다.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니죠. 분석 자료들 역시 몇 가지 주요 위험 요인들을 명확히 지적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정치적 불확실성입니다. 특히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 가능성과 연계된 미국 국방 예산 감축 우려죠. 팔란티어 매출에서 국방 부문이 차지하는 비중이 여전히 크기 때문에 예산이 실제로 줄어든다면 실적에 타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만 보고서 내에서는 좀 다른 시각도 있어요. 트럼프 행정부의 예산 압박이 주로 인건비라든지 아니면 동맹국의 방위비 분담금 증액 요구 쪽에 집중될 가능성이 높고, 오히려 에이아이와 같은 첨단 기술 분야 투자는 국가 경쟁력 차원에서 유지되거나 늘어날 수도 있다는 분석도 함께 제시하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 부분은 저희가 특정 정치적 입장을 지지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까지나 제공된 분석 자료의 내용을 전달하는 것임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네, 그 점은 명확히 해야죠.
그리고 둘째는 역시나 치열해지는 경쟁 환경입니다. 최근에 오픈에이아이가 미 국방부와 계약을 맺었다는 소식도 있었잖아요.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아이비엠 같은 이런 거대 기술 기업들이 막대한 자본력과 인력을 투입하면서 정부 및 민간 AI 시장 공략에 매우 공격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이건 팔란티어가 특히 국방이나 공공부문에서 누려왔던 어떤 독점적인 지위에 분명한 위험 요인이 될 수 있죠. 하지만 여기에도 반론은 있습니다. 국방이나 정보기관이 요구하는 극도로 높은 수준의 데이터 보안 요구사항, 그리고 그동안 팔란티어가 쌓아온 신뢰관계가 강력한 진입장벽 역할을 할 수 있다는 분석이죠. 또한 민간 부문에서도 이미 확보한 다양한 산업에서의 성공 사례라든지 온톨로지 구축 경험 같은 그런 선점 효과가 경쟁 우위를 지켜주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는 시각도 존재합니다.
오늘 팔란티어에 대한 분석 자료들을 쭉 깊이 들여다보니까 왜 이 기업이 그토록 극단적인 평가 속에서도 시장의 주목을 받는지 그 이유를 좀 더 명확하게 알 것 같습니다. 정부 시장에서 증명된 그 압도적인 기술력을 민간으로 성공적으로 이식하는 능력, 또 미국을 넘어서 글로벌 시장으로 확장하는 잠재력, 그리고 에이아이라는 도구를 실제 세상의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적용하는 그 강력한 실행력. 이게 팔란티어를 움직이는 핵심 동력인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가파른 성장과 뚜렷한 수익성 개선은 분명 매력적인 투자 포인트죠. 하지만 동시에 정말 살인적인 밸류에이션 부담, 또 거대 기업들과의 피할 수 없는 경쟁, 그리고 정치적 변수 같은 리스크 또한 명확히 존재합니다. 결국 팔란티어의 미래는 이 기술이 현실 세계의 문제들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해결하면서 지속적인 가치를 창출해낼 수 있느냐, 여기에 달려있다고 봐야겠죠. 앞으로 그 과정을 계속 주목하면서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의 이야기가 팔란티어라는 이 복잡하고 흥미로운 기업을 이해하는데 당신께 좀 유용한 관점을 제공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하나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팔란티어와 같은 이런 강력한 AI 분석 도구가 사회 곳곳으로 확산될 때 우리가 흔히 기대하는 효율성이나 생산성 향상이라는 긍정적인 측면 외에 혹시 우리가 아직 충분히 예상하거나 대비하지 못한 그런 새로운 윤리적, 사회적 질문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어쩌면 이 질문에 대한 고민은 저희가 다음번에 또 다른 자료를 가지고 당신과 함께 탐구해 볼 주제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